오잉? 뀨미야, 여기 봐봐. 콧물도 나고 있고. 뀨미야, 뀨미, 뀨미야. <laughs> 응?
얘기해 주시겠지?
뀨미야, 뀨미, 뀨미 거. 떡볶이랑 나가사키 짬뽕. 아이고, 맛있어요. 뀨미야. <laughs> 뀨미, 뀨미 일로. 아이고, 잘하네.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눈을 이렇게 잘 못 뜨지? 눈부신가 봐.
아, 눈부셔.
<laughs> 눈을 못 떠. 이렇게 눈이 작아졌어.
우리는 처음 밟아봤을 텐데.
아이고, 난리가 났어.
이러면 빵이라는 거죠?
아, 자기야. <laughs>
들어가면 이 숫자만큼 코인 받으시는
잘해야 되는데.
이제 실전인가요? 도전?
아, 도전! 잘해봐요. 괜찮아.
네.
아, 네, 한번 연습해볼게요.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오빠가 해볼래, 다시?
뭐 자기가 연습 다 해놓고 나한테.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평평한 호수 위에서 아기가 달에서 되게 편안하게 누워서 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카드의 전체적인 뜻은 안정감 그리고 안전함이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어요. 보호자님이 옆에 있으면 굉장히 든든하다고 조금 생각이 드나 봐요. 왜냐면 본인이 안전할 수 있는 게 엄마가 나를 다 지켜줘서 이기 때문이야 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보호자님, 그건 아빠도 마찬가지고 엄마도 마찬가지고 두 분한테 되게 많이 기대고 있는 것 같아요, 애기가.
아, 뭐 하는 거야.
손끝에는 안 돼. 요걸로 해야겠다, 요거.
잠깐만. 제발. 제발 되라. 오, 오, 오. 오, 됐어, 됐어. <laughs> 오, 두 개째, 두 개째. 궁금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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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예요? 반려동물 전용 우유교환권 <laughs> 토토. 네. 저희가 묵는 방입니다. 짠. <gasps> 따라다란따.
들어가세요.
네, 우선 카드를 끼고 들어갑니다. 와, 들어가자마자 화장실. 오, 규미야. 와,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이렇게 방은 침대에 이렇게 있습니다. 규미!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인덕션도 있네. 냉장고. 규미 나오세요. 여기 인덕션도 있어요. 이렇게 샤워실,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 방은 뭘로 써야 되나? <laughs> 이렇게 방도 있습니다. 진짜 가족 제가 몰랐는데 이렇게 안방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테라스도 있고요. 짠. 고향 소냐르가, 고향 그 소노펫 갔을 때는 노란색이었는데 민트입니다. 뀨미가 엄청 좋아하겠어요. 와, 뀨미야. 소냐르네. 어? 민트 소냐르. 게임하고 사진도 올려서 웰치에서 이렇게 사료랑 북어를 받았습니다. 뀨미가 환장하네요. 뀨미야, 여기 어떤 것 같아요? 뀨미씨, 아빠 안 들어와서 보고 있어요? 응?
예, 예. 영수증.
짠!
감사합니다.
찌개. 너무 이뻐.
엄마 볼래? 엄마? 엄마 쪽으로 볼래?
와,
엄마 쪽으로 가야 돼.
열심히 해라.
힘이 맞다.
와, 너무 이뻐. 우와. <laughs> 와, 우와. <laughs> 하. <laughs> 어, 오. <laughs> 아이씨, 너무 태웠는데?
순식간에 살짝만 넣었다 빼야 되네.
어. 어.
응? 뀨미야. 뀨미야, 맛있어?
평소에 먹던 것처럼 잘 먹네.
어.
눈이 저희 건 줄 알고.
어. <gasps> 뀨미야. 누가 보면 며칠 굶은 애처럼. 와. 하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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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까? 뭐래? 뭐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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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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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렇게 좋아. 아. 아. 그걸 왜 먹어? 어구, 씻었어. 자, 이거 매너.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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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뻐. 세다. 아이고, 잘하네. 지금 춘천 감자밭을 가고 있는데 눈이 내리고 있어요.
감자 라떼 아메리카노. 뀨미야!
이건
어? <laughs>
이건 뭐야?
이게 진짜 맛있음. 뀨미야, 껌 어디 갔어? 아까 껌 줬잖아, 엄마가 껌 줬잖아. 껌. 응, 뀨미 껌 어디 갔어? 고.
샤워 정도 쭉 올리시고 가위 바로 가위로 자르신 다음에 5분 동안만 구워주시면 됩니다. 5분 동안만 조금씩 기다려주세요.
아, 엄청 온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300m.